네, 안녕하세요. 배스그라운드의 지녀빙입니다. 네, 원래 오늘은 예정이 없었는데 너무 답답하고 이래서 서낙동강에 잠시 낚시하러 나와봤는데, 원래는 MH대를 준비하려 했는데 빨리 낚시 가고 싶어서 그냥 감겨있는 L대에 들고 왔어요. 근데 한번 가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저 개가 나 보고 지는 것 같거든요. 쉬지 않고 짖네요. 쉬지 않고. 오늘은 텍사스 리그로 지금 강을 보니까요, 저 위에 대저 수문인데 수문은 아직 열어놨나 봐요. 물살이 흐르는 게 보이거든요. 어? 어? 뭐지? 네, 방금 입질이 한 방에 들어왔는데 사이즈도 괜찮아 보였거든요? 근데 라인이 내가 잘못 묶었나? 라인이 어디 쓸려 있었다고? 그리고 내가 심지어 그런 실수를 한다고? 자꾸 라인이 터지냐. 개빡치게. 네, 조금 짜증이 났네요, 지금 제가. 아까 그거 한 번 이후로 지금 입질이 없네요. 한 마리가 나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예, 비록 짜치긴 하지만 지금 연밭 사이에서 당차게 물고 가준 배스입니다. 아이고. 예, 큰 놈은 아니었는데, 예, 캐스팅 하자마자 탁 물고 째주는 친구였는데 지금 드래그을 풀어가지고 라인 관리가 안 되네요. 예, 드래그을 풀면 안 되겠어요.
아이고, 예, 아, 지금 입질을 계속 하는데, 랜딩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랜딩이. 예, 채비 잃으러 온 거 아닌데 지금 본의 아니게 자꾸 채비를 잃게 되네요. 일단 한 마리는 잡았고 지금 입질을 계속 받고 있는데, 예, 저를 진짜 고기가 있게 생겼는데 반응이 없네요. 네, 지금 말을 잃었죠? 예, 그 수많은 입질 중에 지금 제가 랜딩을 한 마리밖에 못해서 진짜 약간 지쳤어요. 아씨, 뭐야 이건 또. 아, 유속이 세네요. 지금 내가 볼 때 대저 수문을 열었어요. 이거 100%야. 아이씨, 오늘 왜 이러는데. 가자. 아셈. 오늘 어쨌든 라인을 잘못 들고 온 게 가장 큰 흠이네요. 로드랑 라인 선택을 잘못해서 고기 잡는데 큰 어려움을 오늘 겪었네요. 확실히 겪었어요. 입질도 많았고 바이트도 많았는데 라인이 터지는 게 대부분이었고, 네, 오늘 채비도 좀 많이 마음이 아프네요. 예. 하지만 입질 괜찮고 활성도도 괜찮았던 면에선 나름 즐거웠습니다. 예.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뵈도록 할게요. 안녕.